뭐 할까 여러분들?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자, 테란전 드디어 걸렸어요. 테란전에 재밌는 경기를 만들어야 돼. 어떤 게 좋을까 여러분들? 테란전에 재밌는 경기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략이 무엇이 있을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정답, 정답을 말해, 알아다라 쭉쭉빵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철주님 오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티님 나만 운 없어 쭈발해주세요. 잘 다녀올게요. 출장 용신님이랑 비용님 만난 거 같이 드세요 이러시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나만 운 없어 쭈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철주님 잘 갔다 오세요. 연기였죠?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정말 많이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저만 운 없지만 여러분들 덕분에 그 운이 행복으로 바뀌는 것 같네요. 그 불운이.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식빵같이 생긴 테란전 어떤 걸 갈까? 용신님이랑 비용님이랑 같은 분 아닌가 이러시네요. 다른 분이에요. 예. 비용님은 이제 영상 관련해서 저를 도와주시는 분이고요. 아예 비용님은 비용님은 영상 관련해서 도와주시는 분이고, 용신님은 비용신님은 이제 페이스북 관리자세요. 예. 둘이 하는 역할이 달라요. 걔가 제 짭이. <laughs> 둘이 아주 재밌습니다. 같이 있으면 아주 신기한 친구들이죠. 비용아 조만간 날 잡아야겠다. 맛있는 거 먹으라고 후원해 주셨다. 비용이 방학 때 많이 봐놔야지. 저 자식도 계약하면은 또 바쁘다고 또 보지도 못하는데. 백돌이다. 윗돌이 아랫돌이 백돌이죠. 비용신님은 누구죠? 이러시네요. 비용신님 맨날 맨날 치킨 이벤트 치킨 따가는 녀석. 야, 성큰 지어야 돼요. 이거 왜냐면은 알죠?
자, 어우씨. 갑분싸 bunkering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당황했지만 그래도 넘겼습니다, 위기를. 부종하고 끝이냐고요? 부종 주종 섞어서 할 거야, 두 시까지. 그 다음에 깔바람하고 잘게요. 아니 아니요, 비용, 비용님, 비용신님. 아, 제가 요, 용, 그러니까 비용, 비용신인데 제가 이제 그 부르기가 비용신이라고 부르면 욕 같아가지고 용신이라고 부릅니다. 예. 그래서 용신이, 비용이 이렇게 두 명이에요. 비용 알겠지? 이게 현실이다. 어, 요즘 세상이 좀 그래졌어. 너가 군대 갔다 온 사이에 이렇게 된 거야. 사람들이 헷갈리기 시작했어. 옛날엔 비용신님이 누구죠? 이랬는데. 비용이가 옛날에는 여러분들 십사 년도에 절대 권력이었거든요. 저보다 권력이 셌어요. 그래서 맨날 사람들이 매니저 무서워가지고 방송을 못 보겠다고 그랬던 거, 그랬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비용이가 이제 군대 갔다 오니까 사람들이 비용이가 누군지도 모르고 계약해졌죠. 비용, 비용이 존나 약하죠. 그때 이제 까불었던 애 중에 하나가 비용신이죠. 네. 비용신, 비용이한테 까불려고 비용신으로 만든 건데 어느새 비용이 자리를 먹어버렸지. 이티스타TV 역사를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라디오 방송 때 그 역사에 대해서 어, 제대로 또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게요. 아시겠죠? 되게 재밌어. 이티스타TV 그 시청자 계보 이런 거 보면은 되게 재밌다, 진짜로. 방송한 지 한 십 년 정도 되셨죠, 이러시네. 그죠, 뭐 그 이천팔 년부터 했으니까. 근데 중간중간에 많이 쉬어가지고 십 년이 십 년이 아닙니다. 그죠? 십 년이 아니, 욕한 거 아니고요. 십 년이 아니고 십 년. 뭔 소린지 아시죠? 십 년이 아니고 십 년. 재밌어. 그래서 그런 거 나중에 제가 라디오를 통해서 네, 영상 찍어가지고 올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왜냐면 우리가 맨날 이티스타TV 보는 분들은 아니 저 사람은 저 사람인 것 같은데 저 사람이 아니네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 오스카님처럼 헷갈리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 역사를 또 알면은 그 가끔씩 들어오는 이제 매니저분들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drop으로 갈까? 이거 퀸까지 가서 사려면 drop을 가서 먹을까? 그 되나 이거 먹어. 퀸까지 가서. 본캐 ladder 몇 점이냐고요? 지금 떨어졌어요. 이천백 점에서 몇 점이냐? 오십 점 됐나? 사십 점 됐나? 오십 점인가 사십 점인가 그래. 엄청 떨어졌어. 아니 근데 이분 그거 안 했어? mine 안 심었어? 퀸 하나만 뽑자. 왜냐면은 이따가 drop을 갈 건데 drop으로 가서 확실하게 command center 좀 먹어주려고. 뭔지 아시죠? 야 진짜 mine 안 해놨어? 진짜 mine 안 했어? mine 안 하면은 내가 역공 들어갔을 때 자네 뭘로 막으려고 그랬냐 이 인간. 바로 탱크 갔나 보네. 퐁. 그러네. 진짜 그러네. 대단한 분이네 아주. 이제 가스 되면은 lurker up부터 하고요. 그 다음에 drop 되니까 drop 하면서 본진 command center 확실하게 먹어주고 그 다음에 운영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드랍 업그레이드 되면은 hive를 들어갈 거고요.
갑니다. Let's go. 자, 뭐한다? Command 깬다. Command command command. 호라 호라. 도망가 도망가. 내꺼 내꺼. 자, 뒤에 탱크 올 테니까 여기 구석으로 좀 들어가 서플 깨주고, 여기 lurker 박아줘서 stop lurker 해주고, 방업 눌러주고, Defiler 뽑으면 되죠. 그러면 골리앗 막을 수 있겠죠. 도망가 도망가. 이거 깨주고요. 뭔지 몰라도 업그레이드 막아줘. Machine shop. 오케이. Defiler 가. 살아오면 게이드? <laughs> 계열받죠? <laughs> 살아왔대요. Defiler 딱 가주고요. 요거 stop lurker로 딱 해놓고 여기다가도 이제 lurker 조금씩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barrel site 좀 써주면은 그 좀 힘이 될 거니까 도움이 좀 많이 되겠죠. 시야 확보나 그런 부분에서. <laughs> 어머나 어머나 죽지마. 아유, 저 wraith가 있었네.
피해가 굉장히 막심했죠. 그죠? 상대방이. 그래서 일단 지금 당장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나와서 뭘 하기에도 시간을 굉장히 많이 주고 계시고요. 넌 이미 죽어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다음에 또 만나요. 스타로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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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로크. 자, lurker를 burrow 상태에서 A를 이제 안 보이는 건물에 눌러놓으면은 럴커가 공격을 안 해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우리가 싸워주는 게 Storm Lurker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딱 산에 병력 올라왔을 때 S를 딱 누르면은 병력 공격합니다. 그렇게 이득 보는 거예요. 잠깐만, 이게 뭐 이상하다. 지금 이상한 병력으로 오네. 자, 슬슬 내려오죠? 자, 병력 내려오니까 더 내려올 거예요. 자, 그때 딱 시즈 모드 뭐야 그 burrow 풀면서 우리가 산에 우왕좌왕할 때 싸우면 되겠죠. <laughs> 뭐야, 얘 안 왔어. 퀸. 퀸 없어? 안 나가? 아싸, 기다려준다. 뭐야 뭐야, 나 못 찍, 못 누른 거야. 가자 퀸.
됐어, 됐어. 가자. 다시 한번 command를 먹을 수 있는 시간이죠. <laughs> 가자! 어딨어? 찍! <laughs> 안 나가냐! 아, 진짜 안 나가요, 근데? 퀸만 뽑아요, 그러면은. 퀸으로 싸웁니다. 어, 진짜 안 나가세요? 어, 리얼로 다 뭐 있어? 뭐 있나? 퀸이랑 자폭맨만 뽑아보자, 이제. 이게 뭐가 있어도 불리하거든요. 그래서 나가는 게 맞는데 상대방 생각이 뭔지 모르니까 기다려보자. 뚜루룩 뚝뚝뚝뚝 뚝뚝뚝뚝. <laughs> 예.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자초한 일이니까. 난 잘못 없다고. 님들아. <laughs> 이거 못 들어. <laughs> 가자! 자폭맨! 찍! 펑. 찍! 펑. <laughs> 갸꿍?
아, 아. 드디어 죽었다. 거의 구타의 발급인데? 퀸이? 씨. 가자! 자폭맨! 호로로! 여기다, 여기다 가자. 아. <laughs> 난 잘못 안 했어. 상대방이 포기 안 하는 것 뿐이야, 그지? 난 잘못 없어요. 야, 리얼로 난 잘못 없어. 난 진짜 잘못 없어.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아가지고 다 쓰지를 못하네. 하나, 둘, 셋, 넷. 아이씨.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laughs> 그러니까 왜 안 나가요? 나가야 저도 이런 거 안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 커맨드 먹으니까 재밌네, 저그도.